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매지 조경자마술사입니다. 오늘도 좋은 날 2023년 7월 16일 일요일입니다. 여러분, 밖에는 비가 주룩주룩주룩주룩 <laughs> 내리고 있고요. 네, 시원한 공기 화창하고 좋습니다. 마음이 편안하고 맑고 시원한 공기, 그리고 비 내리는 소리와 함께 이렇게 또 새로운 날을 맞이하는 저와 여러분은 행복한 사람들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오늘은 일요일이기도 하고요. 또 저와 여러분은 삶은 새로운 날을 맞이한 기쁨의 날을 맞이했죠. 오늘 함께 나누고 싶은 것은요. 사람은 언제 어떻게 무슨 일이 있을지 모르기 때문에 항상 지금에 최선을 다해서 살아내야 된다는 것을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건강하고 평범한 삶을 살아가다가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언제 무슨 일이 일어날지도 모르고, 또한 우리가 아팠던 몸이 회복이 되어서 또 이렇게 활동을 할 수가 있고 움직일 수도 있고 여행을 다닐 수도 있고, 이 모든 것들은 참 기적 중에 기적이죠. 그래서 평범한 이런 하루하루 하루가 나에게 온 귀한 선물임을 생각할 때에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서 주어져 있는 이 현실을 너무나 소중한 <laughs> 그런 생각으로 맞이할 수 있으면 더없이 행복하겠습니다. 하루하루 하루하루가 모여서 우리의 일생이 된다고 볼 때에 순간순간순간 나한테 오는 이 큰 기쁨의 행운의 선물을 우리는 놓치지 말고 이 모든 것을 통하여서 행복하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라면서 오늘도 아자아자 화이팅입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자매지 조경자마술사 저와 여러분을 응원합니다.